어, 냄새가 <coughs> 냄새가 정말 고약합니다. 아, 상당히 고약해. 먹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어, 이게 그 죽순이야. 아, 이거는 한국 사람들.
술 마시고 노는 게 난 좋아, 그게 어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을 좋아하는 래퍼 펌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중국에 오게 된다면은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 저는 지금 중국 심천이라는 곳에 있어요. 제가 홍콩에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쉽게 심천이라는 지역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친구가 또 추천한 음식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뤄쓰펀이라는 <laughs> 중국 음식인데, 이 뤄쓰펀이 류저우시라는 곳에서 이제 나온 음식이래요. 류저우의 특산품이 죽순이라는 음식인데, 그 죽순을 어떻게 보관하면 편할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들이 이 죽순을 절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절인 죽순으로 만든 음식이 바로 뤄쓰펀이라는 건데, 역사적으로는 언제 시작이 되었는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진 않지만 확실한 건 류저우시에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그거를 먹어보러 갈 거예요. 냄새가 정말 고약하고 정말 정말 장난 아니라는데 정말 맛있대요. 진짜 맛있는 거를 근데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뤄쓰펀, 뤄쓰펀을 먹으러 갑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술 마시고 노는 게 난 좋아, 그게 어때요?
그러니까 이 뤄쓰펀이 느림의 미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뤄쓰펀을 만들 때 사용되는 죽순이 세 달 정도 숙성 기간을 거친다고 해요. 숙성 기간을 거친 죽순을 사용해서 각종 향신료와 각종 재료들로 볶아낸 다음에 다양한 토핑들도 많이 올려서 먹고, 정말 먹는 방법이 다양해요. 우리 김치찌개도 김치를 갓 만든 김치로 쓰면 맛이 없잖아요. 어느 정도 숙성을 거친 김치를 사용해서 만들듯이, 한국말로 뤄쓰펀을 직역을 하면은 우렁이 쌀국수라는 뜻이래요. 근데 왜 우렁이 쌀국수냐? 류저우시 이 동네가 정말 물 좋고 산 좋은 그런 동네래. 근데 물이 좋은 곳에는 뭐가 살아? 우렁이가 살잖아요. 그래갖고 삭힌 죽순과 우렁이를 넣고 팔팔 끓여서 만든 음식이 바로 뤄쓰펀이다.
술 마시고 노는 게 난 좋아, 그게 어때요?
어, 냄새가 <coughs> 어, 냄새가 장난 아니네. 어, 와, 씨. 일단은 뭐 아무것도 몰라. Hello, 아니요. 어, 이거 뤄쓰펀? 그래서 매운? 응, 시, 시, 시. 중나, 중나. 어, 好吃,好吃. 好吃. 어. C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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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h. 이렇게 들었던 것처럼 인기가 엄청 많네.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다들 뤄쓰펀을 먹고 있는데 저는 그냥 게스트를 골랐어요. 아직 제가 중국어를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냄새가 정말 고약합니다. 예, 상당히 고약해요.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정도로. 뤄쓰펀이라고 해서 이 米粉이 뭐냐면은 미를 이제 쌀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米粉 하면은 粉이 들어가면은 쌀로 만든 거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위안 정도 합니다. 삼십 위안이면은 여기 가게가 되게 유명하대요. 선전에. 여기를 찾아오는 정보 같은 거는 설명 하단에 남겨놓도록 할 거고, 여기는 칭천 푸티엔 스테이션 근처예요. 그래서 택시를 타면은 십오 위안 정도면은 택시를 타고 여기로 올 수 있으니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택시를 타고 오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뤄쓰펀이라고 하는데 제가 잘못 시켰어요. 예. 원래 이제 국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볶은 뤄쓰펀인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뭐 처음부터 쉬운 건 없으니까, 그지? 지금 음식이 잘못 나왔는데 잘못 나온 게 아니라 내가 잘못 시킨 거. 하지만 이것도 이제 뤄쓰펀 똑같이 죽순으로 만든 음식이니까. 어, 어, 미역 있다. 이게 그 죽순이야. 아, 이거는 한국 사람들 되게 좋아하겠다. 와, 겁나 맛있는데? 야, 개 미쳤다. 아, 품격 있는, 예, 그런 이제 품격 있는 상당히 깊은 맛을 내고 있습니다. 예. 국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啊，给你吹。
어, 어, 谢谢,谢谢,谢谢, 谢谢, 어.
好吃。
국물 뭔지 모르겠지만
慢慢吃啊，再见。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어? 야, 국물도 개맛있다. 품격 있네. 음, 와, 씨. 와, 진짜 뻥 안 치고 겁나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아, 냄새가 그렇게 고약하진 않아. 이게 내가 그걸 안 시켜서 그런가 봐. 그 국물로 된 거. 와, 겁나 맛있어. 이거는 두부 같아요, 두부. 와, 적당히 매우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라샹궈랑은 완전 다른 맛이야. 음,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누가 그랬어. 예술은 실수에서 생긴다고. 예술이네. 와, 真的好吃라고 그러죠. 真的好吃,非常好吃. 개맛있다. 이게 그 죽순. 꿀인내가 나긴 해. 아예 안 나는 건 아닌데 근데 엄청 맛있어. 그냥 맵기 단계는 중라로 시켜가지고 불닭볶음면보단 덜 맵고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 느낌? 음, 음. 국물로 된 걸 못 먹는 게 아쉽네. 아니, 뤄쓰펀을 먹으러 왔는데 이게 나오면 어떡해. 진짜 겁나 맛있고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어 지금. 국물이 개미쳤어. 음, 뭘로 만든 거지? 와, 음, 와. 옛날부터 생각했던 게 상황은 중국 음식 하면은 엄청 고약한 냄새도 많이 나고 이런다고 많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물론 한국 음식에 비해 아무래도 이제 상대성인 거잖아요. 한국 음식에 비해 안 나는 건 아니지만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죠.
와, 오늘 성공. 음. 와, 너무 맛있는데? 와, 여기는 다음에 또 와서 먹어야겠다. 음, 냄새가 그렇게 안 심해. 근데 확실한 건 죽순이 되게 맛있네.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잘 익은 김치 새콤함과 감칠맛이 가장 적절한 시기에 그런 죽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김치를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한국 사람들은 튀긴 음식을 많이 접하잖아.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음, 내 생각엔 이건 돼지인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어느 정도 먹었으면 이걸 한번 부어서 먹어볼까? 그러면 뤄쓰펀 되는 거 아니야? 맞나? 확실히 한국에서 맡아볼 수 있는 냄새는 아니야. 근데 와, 이건 진짜 면은 맛있다.
喂，在家里吗？你来吧，
와,
硬道理。
맛이 살짝 중화된 느낌?
对 呀，我已经给你带。
근데 간이 진짜 맛있다.
可 以啊，我等一 下再打电话给你们，你在家就行。
마늘종 같은 것 같기도 하고.
嗯
마늘종 맞네. 여기서 더 맵게 먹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중라라고 하면 될 거예요.
嗯
중라. 이건 그냥 보통 맵기.
嗯，我看见你发的了。
중라 하면 이제 더 맵기. 와, 오길 잘했다. 선전.
啊，那
맛있어.
走啊，肯定好好学啊。
이 국물이 아마 그 우렁 삶은 국물이겠지?
哦，
그러니까 친구랑 같이 오면은 하나하나씩 시키면 될 것 같아.
别玩 了，收啊！
뤄쓰펀 하나, 뤄쓰펀 볶음면 하나.
买你要买那种链接还不好到吗？链接好到，我们那个自己桌你不一定看得上。
와,
술 마시고 노는 게 난 좋아, 그게 어때요? 마시고 노는 게 난 좋아, 그게 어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어, 짧지만 방시족 특별자치지구 류저우시 대표 음식 뤄쓰펀 볶음면을 먹어봤는데요. 다음에는 꼭 제가 뤄쓰펀을 먹어보도록 하고요. 네, 진짜 맛있었어. 혹시나 이제 심천이나 이제 중국에 가시는 분들은 꼭 뤄쓰펀 드셔보시길 아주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다시 홍콩으로 넘어가서 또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좋은 십일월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This is for your goodness.